어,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유토비즈 박선희입니다. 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오늘 제가 여태까지 했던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성공적으로 디페노믹스를 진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엑스알 기반의 구축 사례 분석을 통한 성공적인 디페노믹스 진입 사례라는 주제로 제가 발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주식회사 유토비즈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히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 주식회사 유토비즈에서 하고 있는 주요 국방 수행 사업들을 좀 소개해드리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디페노믹스라는 말이 사실 잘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좀 정의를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성공적으로 국방 산업에 진입할 수 있었던 저만의 노하우를 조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유토비즈는 저희가 이천십칠 년 이월에 설립된 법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저희들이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요. 저희가 한 사 년 되는 시간 동안 열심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해서 기술에 대한 성숙도를 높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사업들에 대한 실적을 지금 나, 실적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상용화를 성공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에이알, 브이알 훈련 시스템을 위한, 어, 작전 테마 컨텐츠 및 동작 인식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해서, 어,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의 능동형 다자간 그 팀워크 교육훈련 체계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주로 저희들이 품질이나 그리고 기술에 대한 그 객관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지식 재산권 등을 열심히 지금 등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저희가 이제 벤처 기업으로 인증을 또 받았고요. 얼마 전에는 국방 벤처 협약 기업에 또 선정이 돼서 열심히 이제 국방 분야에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진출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좀 자랑을 좀 하자면요. 저희가, 어, 한 사 년 정도 시간 동안 이렇게 좀 좋은 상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제 기술 혁신과 산업 발전에 기여를 해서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상을 수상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천십구 년에 대전 아이씨티 우-, 융합 우수 기업이 선정이 되어서 열심히 이제 대전도도 알리고 저희가 이제 국방 분야에, 어, 우수한 기업으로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대표, 대표 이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어, 군사 전문가와 그리고 기업 부설 연구소를 중심으로 해서요. 기획관리, 영업, 그리고 개발 같은 경우는 엠엔에스 개발팀과 유아이유엑스 개발팀, 그리고 엑스알 개발팀, 스마트 팩토리 팀으로 해서 개발팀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 디자인팀이 함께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해당 분야별 전문 인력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성공적으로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조금 더 제가 이제 그동안 지금 하고 있는 주요 국방 수행 사업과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제가 오늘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들은 저희들이 이제 작년, 올해 이어서 이 년 연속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인데요. 첫 번째로 에이알, 브이알, 엠알 기술을 활용한 방공진지 전투 상황별 훈련 시스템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육군 방공학교에 시범 적용을 해서 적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어, 방공 무기 체계인 휴대용 샘이라는 그 무기 체계와 그리고 발칸이라는 무기 체계에 각각 훈련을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절차부터 실제 훈련을 수행하고 사후 경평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훈련 시스템을 저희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좀 복합적으로 저희들이 이 각각의 무기 체계를 연동을 통해서 전투 상황을 어, 시나리오에 맞춰서 주고요. 이거를 교전 모의를 통해서 어, 열심히 이제 훈련할 수 있는 훈련 시스템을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어, 실제 저희들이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러한 전투 시스템을 만드는 운용 구성도를 저희들이 이제 간략하게 좀 넣어봤고요. 어, 다음으로는 소유군이 저희가 지금 현재 국군 의무학교에서 브이알 기반의 평시 위기 및 재난 전시 화학전 상황화, 오염 응급 환자 처치 및 제독 절차 훈련 시스템 개발이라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난리죠. 이런 것처럼 실제 이제 그 전쟁이 발생했을 때 대량 전상자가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 얼마나 빨리 제독을 해서 이 제독하는 절차를 이제 제공하느냐라는 걸 가지고 실제 국군 의무학교에서는 계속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훈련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거를 브이알 기반으로 만들어서 저희들이 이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보시는 그림들은 실제 저희 연구진들이 어, 네 명이서 동시에 제독하는 절차를 저렇게 매일매일 테스트해보면서 올 연말에는 의무학교에 직접 어, 테스트 베드를 통해서 저희들이 상용화를 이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러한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앞에서 이제 말씀하신 분들처럼 파이브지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서 이제 데이터에 따른 실시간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또 훈련생들한테 몰입감과 현장감을 극대화하는 다양한 이제 그 교육훈련 시스템이 필요해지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적용 대상처를 저희들이 그 의무 쪽에 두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저희가 브이알 기반의 바늘감압술 응급처치 교육훈련 시스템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군 의무학교에 저희들이 시범 적용을 해서 어, 구현할, 적용할 예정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 몰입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바늘감압술을 할 수 있는 에스알에이 시스템을 직접 제작하고 앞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대량 전사, 전상자 시스템과는 좀 다르게 실제 사람의 손을 가지고 핸드 트래킹과 제스처 인식을 통해서 정밀도를 높일 수 있는 이러한 훈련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특히 바늘 감압술 훈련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요즘에 이런 민간 쪽에 있는 그 훈련, 그 간호나 의료 쪽에서도 지금 의뢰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저희들이 이제 환자나 훈련에 대한 장비에 대한 것들을 버추얼 상에서 이제 장비를 가시화하고요. 이를 단순히 정해진 틀에 의해서 하는 훈련이 아니라 훈련 통제기를 통해서 교관들이 자유자재로 훈련에 대한 시나리오를 부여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실시간에 환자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어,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응급하는, 응급처치하는 절차 그리고 이러한 수행하는 상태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교육훈련 시스템을 개발해서 지금 이제 어, 시범 적용 예정이고요. 어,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경찰청에서 여러분들 아마 그 사건 사고 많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상훈련 전자충격기 시뮬레이터 시스템을 저희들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의 총을 저희들이 개발하는 건 아니고요. 이건 이제 주관기관에서 모의 총을 개발해서 저희 기술과 함께 핵심 기술을 연동을 통해서 어, 버추얼상에서 열네 가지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직접 이 훈련에 대한 관수, 그러니까 연습을 할 수 있는 이런 훈련 시스템을 현재 저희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참 많이 하고 있죠. 이게 올 일 년 동안 거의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요즘 많이 어, 저희 엔지니어들이 열심히 이제 밤새 갖고 하고 있는 것들이 있, 인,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특공대 시뮬레이션 사격훈련 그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해양경찰청에서 저희들이 이제 쓸 수 있게끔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어, 테러 대응 시스템과 관련돼서 그 국내외 드, 들어오는 그 여객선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여객선들의 선박에 따른 관수, 그리고 실제 테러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잘 상황에 대한 그 조치를 하느냐에 따른 어, 훈련을 할 수 있는 훈련 시스템입니다. 저희들이 총 지금 삼 년간에 걸쳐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standalone으로 혼자서 특공대가 훈련할 수 있는 훈련 시스템을 저희들이 만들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희들이 이제 한 명이 아니라 어, 특공대 전체 팀워크로 훈련할 수 있는 다자간 팀워크 훈련 시스템을 저희들이 지금 만들고 있고요. 오른쪽에서 보시는 게 저희들이 올 연말에 최종 납품을 하기로 한 형태의 훈련 시스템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 자랑을 좀 너무 했나요? 그래도 저희들이 어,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게 저희는 이제 디페노믹스란 시장에 진입을 해서 이게 성공을 할 수 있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의 국가의 미래 먹거리 중에 하나가 디페노믹스라는 말을 좀 많이들 합니다. 디페노믹스란 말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디펜스와 economics의 결합어입니다. 그래서 이 방위산업이 국, 즉 대한민국 성장의 견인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천이십 년도에 그 봤을 때 대한민국 군사력 순위가 한 육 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높은 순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러한 그 높은 순위에 맞춰서 더욱더 높아질 수 있는 계기가 뭐냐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사 차 산업 시대 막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어, 기술들이 에이아이, 블록체인, 빅데이터, 그리고 엑스알, 엑스알이라 하면 에이알, 브이알, 엠알을 다 총칭한 용어입니다. 이러한 플랫폼들을 통해서 민간 분야에 있는 기술들과 융합해, 융합해 시너지 효과를 크게 하는 게 방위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시장에 진입을 해서 실제로 이제 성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짧지만 성공적인 그 국방산업 진입 노하우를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정의를 좀 해봤습니다. 첫 번째, 소요군을 이해하랍니다. 처음에 특히 저는 이제 여자라서 좀 많이 낯설었습니다. 처음에 부대에 들어갔는데 당황했던 것들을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서로 상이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결정권자와 실제 일을 해야 되는 그 실무진들 사이에 대한 기술 이해도 차이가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그걸 설명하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각각 개별적으로 저희들이 이해를 시키고 설명을 했었는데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정기적으로 저희들이 세미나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의견에, 의견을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저희가 하고자 하는 기술, 그리고 음, 뭐 이제 전문가로서 의견들도 제시를 했었고요. 이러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 이제 그 일방 통행이 아니라 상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시간을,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긴밀한 관계 유지를 통해서 좀 극복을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 당황스러웠던 게 잦은 보직 변경이었습니다. 첫 해에 제가 이제 그 이 그 군 사업을 할 때 담당자가 네 번 바뀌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좀 하려고 하면 바뀌고 뭐 좀 하려고 하면 바뀌면 이랬었는데요. 어, 이게 보니까 보직 기간이 타 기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짧아가지고 이 그 추진을 하는데, 사업 추진하는 데 있어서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어, 전임자와 후임자가 서로 그 관계가 끊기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상호 신뢰가, 상호 간의 신뢰를 열심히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기술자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것들을 좀 잘 이해하고 어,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내의 군사 도메인 전문가를 활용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소유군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 열심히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이제 좀 개방이 되어 있긴 하지만 아직도 이 군의 문화가 이제 폐쇄적이고 보수적인 분위기가 조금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기술이 있더라도 기술을 도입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다 보니 예산을 편, 편성하고 그리고 이제 연속적으로 사업을 만드는 게 좀 상당히 쉽지 않은 어려, 그 어려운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이제 제가 조금 선배니까 이제 앞으로 이쪽 분야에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조급하게 마음을 먹지 마시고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좀 멀리 보시는 안목을 가지고 어 대응을 하면 성공적인 이 디페노믹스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자체 프레임워크를 개발해서 적용하라라는 게 저, 제가 이제 선배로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드리는 멘트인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프레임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 엠엔에스를 기반으로 해서 엠엔에스 기반 기술에 에이알, 브이알, 엠알 기술을 접목해서 그 이러한 이제 전력 지원 체계 쪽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저희 회사는 다자간 multi-hub framework라는 유토이스라는 프레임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에는 방공 플랫폼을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또 특공대 플랫폼을 완성했고, 현재는 앞에서 이제 중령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민간의 기술과 국방의 기술을 결합하는 그 민군 기술 협력 사업을 통해서 항공 플랫폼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서 저희들이 재난안전 플랫폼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레임워크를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해서 적용하다 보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재사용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시간적인 절약도 있, 있고 그리고 나름의 핵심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업체들과 나름의 경쟁력이 조금 더 있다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해당 기술 전문가 그룹을 구성하라는 겁니다. 어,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된 저희는 업무 수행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 같은 이제 그런 창업 기업들은 이런 내부적 환경을 가지고 각각의 분야별 전문가를 구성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들이 이런 전문가 그룹을 구성한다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 디페노믹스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좀 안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군사 도메인 전문가와 그리고 각각의 기술을 갖고 있는 기술 전문가분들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저희들이 중소기업이긴 하지만 한 여덟 명 이상의 정말 연구소 기업에 가까운 박사 학위 분들을 가, 가, 갖고 있는 다양한 이제 전문가들을 이제 그룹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사업 수행에 대한 전문성을 좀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뭐 나름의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뭐 정답일 수도 있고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건 다, 다만 어, 이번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이런 창업 기업들이 성공적으로 이 디페노믹스 시장에 잘 진입할 수 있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부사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저도 음, 이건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국방산업의 성공 노하우를 전해주시는 선배님들이 오신다고 했는데 되게 소녀소녀하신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저도 좀 어, 되게 의외다, 멋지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좀 흥미를 갖고 오셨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들이 왔는지도 보겠습니다. 김민기님께서요. 발표 내용 잘 들었습니다. 유토비즈는 어, 브이알 기반 과제를 많이 하시는 걸로 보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실제 필드에서는 브이알 사업과 관련해서 사업체를 운영하기에는 좀 어려운 실정입니다. 답변이 가능하다면 브이알 사업을 추진하시는 데 노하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음, 일단 뭐 노하우라면 노하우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제 철저하게 그 소유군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많이 분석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브이알을 가지고 하고 있는 업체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좀 빨리 이 시장에서 진입할 수 있었던 계기는 뭐냐면 어, 저희가 만, 원하는 걸 만들지 말고 군이 원하는 걸 철저하게 이해하고 만들어주자라는 그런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노하우라면 노하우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니 그런데 군이 원하는 것을 해주셔야 되는데 처음에 어떻게 그걸 그 소유 군을 어떻게 접근을 하셨는지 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요.
일단 뭐 다
군이라는 그 집단 자체를.
집단 자체를 어떻게 일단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 <laughs> 도움을 좀 요청하시면 어, 많은 노하우를 좀 전달을 좀 전수를 해주실 것 같고요.
네.
근데 한 번 정도는 이러한 기관들에서 저희들을 연계를 해줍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는 다 저희들 몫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열심히 담당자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그분들이 원하는 향후에 저희들이 물건이 갔을 때 훈련하고 싶은 게 어떤 모습인지를 자꾸 질문을 해서 유도를 하고 그거를 기술화시키는 거, 예, 형상을 만들어내는 게 어, 정말 노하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신테크님께서요. 창업하신 지 사 년 정도 되신 듯 합니다.
음.
혹시 답변이 가능하시다면 회사 전체 중에서 국방사업 분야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그 매출액도 살짝 궁금합니다. 하셨네요.
아, 일단 매, 네, 매출액은 살짝 노코멘트를 좀 하고 싶고요.
<laughs> 민감한 부분이긴 한데, 네.
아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네네.
다만 이제 국방이 차지하는 비율은 저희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희들이 이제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저희들이 또 이 기술을 가지고 접목해서 가고 있는데 현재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예, 국방 분야에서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처음부터 국방사업 분야를 겨냥을 하신 건가요? 처음 창업하실 때부터?
어, 처음부터라고 하기는 애매한데요. 일단 이제 저희 같이 하고 있는 팀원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 이제 기반 기술이 엠엔에스 기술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국방의 경험을 가진 그런 연구 인력들이 좀 있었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갖고 있는 기술과 그리고 이제 국방에 접목할 수 있는 예, 융합 기술을 정말로 접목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또 방금 올라온 질문이요. 투나인포레스트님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활용해서 민간 시장 진출 계획이 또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당연히 있죠.
어, 오, 네.
<laughs> 당연히 있고요. 실제 제가 올 연말쯤 되면 이 기술을 가지고 이 민간 시장에서 매출을 조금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열심히 견적도 넣었고 그다음에 시연도 하고 이 코로나 시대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쯤 되면 이 군에서 나온 일부의 기술을 민간 시장에도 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아까 그 발표 일부에 들었던 그 민군 기술 이전 사업과도 또 연관이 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미 또 저희가 또 그 사업을 하고 있어서 예, 그래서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음, 네.
네,
어, 추가로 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저희 메일 주소로 또 질의 남겨주시면 답변을 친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 듣고요. 어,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